꿀을 찾아 날아다니는 제비나비를 손 위에 올려놓고 가까이서 보니 정말 신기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명준 자연다큐 이명준입니다. 봄이 되면서 번데기에서 나비들이 우화를 해서 날아다니고 있어 오늘 예쁜 나비들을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번데기에서 우화하여 날아다니는 나비들을 촬영하기 위해 강원도 자연환경연구공원에 있는 나비 관찰원에 왔는데요. 이곳에는 우화를 한 제비나비, 호랑나비, 큰줄 흰나비, 배추 흰나비 등 다양한 나비들이 꿀을 먹고 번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쁜 제비나비를 보기 위해 가까이 다가가 보겠습니다. 나뭇가지에 앉아있는 제비나비를 손가락 위에 올려 놓았는데요. 가까이서 보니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제비나비가 날아가지 않는 이유는 기온이 낮아서 활동을 하지 않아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제비나비는 어떤 과정을 통해 나비가 될 수 있을까요?
네, 여기는 나비 관찰원이 되겠습니다. 지금 날아다니는 나비들 보시면 새카만 나비들이 날아다니는데 요게 바로 제비나비입니다. 제비나비는 일 년에 이 회 내지 삼 회 정도 우화를 하는데, 그거는 중간에 얼마나 빨리 그 온도 변화를 시켜가지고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얘들은 알, 유충, 번데기, 성충, 그 완전 멘탈을 하게 되죠. 그래서 어, 생태가 이렇게 이루어지고, 이루어지게 되겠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근처에는 지금 황벽나무라든가 산초나무라든가 쉬나무 같은 이런 식물들을 이 제비나비 애벌레들이 먹고 자라고 있고요. 지금 성충들은 돌단풍이나 아니면 진달래, 철쭉 이런 밀원식물들, 꿀이 되는 식물들을 먹고 자라고 있습니다.
나비 관찰원에서 촬영을 마치고 좀 더 위쪽으로 올라가면 뿔나비가 짝짓기를 하고 알을 낳고 있다고 하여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청정 자연의 환경인데요. 가는 도중 원앙 한 쌍이 있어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분 정도를 걸어 땅에 앉아있는 뿔나비를 발견했습니다. 뿔나비는 아래 입술 수염이 길게 앞으로 튀어나와 있어 뿔나비라고 부르는데요. 사월 초 짝짓기를 하여 팽나무, 풍계나무 새싹에 산란을 하고 있습니다.
수백 마리의 나비떼가 땅과 나무 위를 날아다니며 산란하는 모습은 쉽게 보기는 어렵지만 높은 나무 위에 산란하는 뿔나비를 촬영하기가 매우 어려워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오늘 봄이 되면서 번데기에서 우화하여 날아다니는 예쁜 다양한 나비들을 보여드렸는데요. 다음에 이 나비들이 알을 낳으면 애벌레가 태어나는 모습을 촬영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